둘째로, 가시관을 쓰신 예수는 생명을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이유는 예수께서 우리 대신 가시관을 쓰신 덕택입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육체에 있지 않고 영혼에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생명입니다. 영생입니다. 모든 인생의 운명은 마음 하나에 달려있다고 가르칩니다. 죽으라 고생해도 생명을 알지 못하면 생명을 잃고, 아무런 고생 하나 없어도 마음이 믿음에 이른다면 그 사람은 생명을 얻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 마음에 가시관 쓰신 예수가 있다는 것이 생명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의 영혼이 병들어 죽을 지경에 그 병을 고치는 방법은 그가 날 위해 채찍 맞고 가시관 쓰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망으로 빠져가는 우리의 영혼은 돈과 물질과 유혹의 삶을 혼돈으로 우리는 예수를 멸시하고 교회를 우습게 알고 몸 하나 잘 살면 끝이라고 하는 부자와 나사로의 그 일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왜 가시관을 썼다는 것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서 26절 말씀에 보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라이 연락하는데 나사로라 이름한 한 거지가 헌데를 앓으며 그 부자의 대문에 누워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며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하며 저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가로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고민하나이다. 아브라함이 가로되 예, 너는 살았을 때 네 좋은 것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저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민을 받느니라. 참으로 이 말씀에는 우리가 상상 못할 그리고 영적으로 크게 깨달을 말씀이 거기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부자가 죽어 놀라는 것은 이 땅에서 가장 업신여긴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 있다는 것을 보고 자기는 이 땅에서 잘 살면 끝인 줄 알고 살았는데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가 죽어 불구덩이에서 하늘을 보니 아는 사람이로는 나사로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렇게 낯익은 사람들이 많은데 아무도 자기 곁에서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도 자기를 돕고자 하는 사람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부름을 시켜볼 요량으로 목이 말라서 죽겠으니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 고민하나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으면 세상 고민은 없어질 줄 알았는데 진짜 고민은 지금부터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나사로는 이름이 있는데 부자는 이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얼마나 이름 내고 살았는데 하늘에서는 이름조차 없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곳이라는 사실을 부자가 깨달은 것입니다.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이름이 잘 알려져 있고 거지는 나사로가 아브라함 아버지의 품에 살고 있습니다. 이유는 나사로는 생명 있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죽음 이름은 하늘나라에 가서도 알 필요가 없고 이름조차도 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 살던 사람이 이제는 고통에 몸부림치며 고민해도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사실입니까? 이 땅에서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도 두렵고 무서운데 하늘에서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그런데 아브라함 아버지가 하시는 말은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나사로의 영에는 가시관 쓰신 예수가 계시다는 뜻입니다. 이 한 가지 사실이 운명을 바꾸고 생명의 길을 제공했다라는 그 비밀이 거기에 적혀 있습니다. 이 비밀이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알리고자 지금 십자가 위에서 면류관을 쓰시고 죽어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는 이미 오래전부터 이 사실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러한 가시관 쓰신 예수님을 영의 눈으로 보고 이사야서 6장 5절에서 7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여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때에 그 스랍의 하나가 화주로 단에서 취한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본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왕이 누구일까요? 그는 분명히 하나님이고 여호와이신데 성부 하나님은 우리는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여호와 왕은 바로 가시관 쓰신 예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 왕을 보고 화로다 나는 이제 망하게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혼의 가시관 쓰신 주님을 모시지 못하는 사람들의 절대적인 울부짖음과 고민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민할 때 하나님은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죄를 사하시려 가시관 쓰신 예수님은 이 땅에 살며 고민할 때 영혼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고민 없는 사람이 없지만은 모든 고민 중에 가장 중요한 고민은 생명을 위해서 고민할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고민은 영원한 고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가시관 쓰고 나무에 달린 죽으신 이 장면은 인류 역사를 통해서 세상에 알리는 생명의 복음이 되고 가시에 찔려 피 흘리는 예수를 생각해보면서 이 세상 수치와 아픔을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외로움과 그 서러움과 억울하고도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절대적인 고독을 예수님은 맛보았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와 같은 절대적인 고민을 할 때에 어떻겠습니까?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서 그는 다음과 같이 십자가 위에서 불러주셨습니다. 엘리 엘리 사박타니. 엘리 엘리라는 말은 나의 하나님 나의 라마 사박타니라는 말은 왜 나를 버리셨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지만 이 고독한 잔을 마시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그 심정을 이해하고 그에게 감사드려야 하겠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러 자기의 생명을 버리신 예수 나의 하나님, 그를 사랑하고 감사하는 것이 나의 생명이 되지 아니하고는 어디에서 생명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8절 말씀에 그러나 무엇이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내가 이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도들과 달리 예수님께 생전에 이름이 알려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거지 나사로처럼 하늘에 이름 있는 사람이 되려고 고난에 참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말은 그 영혼의 가시관 쓰신 예수님을 모시고 싶은 간절함이 유일한 인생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유익한 것 다 배설물로 버리고 예수 아는 지식이 고난하여 고난에 참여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이야말로 인생의 가장 위대한 깨달음이며 발견이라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잃고 상실하고 빼앗겨도 예수 가시관 빼앗기지 않는 목표로 살아가는 바울이 있었기에 인류 역사는 가장 어두울 때 종교개혁을 일으키는 위대한 로마서를 우리에게 남기고 죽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말은 영혼의 가시관 믿고 사는 길만이 생명이라는 것을 발견하고 우리에게 혁명적 가르침을 역사의 등불을 밝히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는 과연 그의 말대로 살다가 로마에서 교수형으로 거꾸로 십자가에 목이 잘려 죽었습니다. 그래도 행복은 이 길뿐이라는 것을 끝까지 증거하고 그는 그의 달려갈 길을 달려가고 하나님 앞에서 면류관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하늘에서도 거지 나사로처럼 알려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잘 알려진 사람이 되기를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면류관을 품에 품으며 사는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내 이름을 부를 때 축복과 구원의 그 길로 얼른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